본교 중앙도서관에는 휴학생, 졸업생을 대상으로 특별회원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특별회원은 회원 등록 시 오만 원의 보증금을 낸 뒤 열람좌석 배정, 도서대출, 디지털 자료실 등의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
네, 본교중앙도서관에서는 휴학생, 뭐 졸업생, 뭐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특별 회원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특별 회원들은 각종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특별 회원이든 뭐 재학생이든 뭐 그 졸업생이든 간에 그 책을 깨끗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.
세 개의 등급으로 나눠져 있는 특별회원은 이용 범위에 제한이 있어 불만이 생기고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엔 취직이 결정되고 졸업을 한 게 아니라서 또 뭐 학교 이제 여러 가지 뭐 취업 관련 행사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열람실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하기 위해서 특별 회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, 특별 회원을 신청하는데 뭐 보증금이 한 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. 취업 준비생의 입장에서는 조금 이제 비싼 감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학부 졸업생인데 아, 오만 원까지 받으셔도 되나 뭐 한 삼, 이만 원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.
본교의 문화적 발전을 위해 노력하는 중앙도서관. 이를 위한 효율적인 방법을 모색하여 더욱 발전하는 중앙도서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UBS 뉴스 소혜진입니다.